죽으면 안 돼. 경험치는 아까워. 경험치 복구하기 힘든 게. 하, 버려진 것만 먹었는데 한 세트 넘었어. 오진다. 이제 여기 깎고 한 번 더 하면 6 들어가네. 2층 빨리 깎자. 얼마 안 남았다.
와, 진짜 정신 와자작 깨진다 진짜. 몇 개 들더라 마그마 블럭이. 어디 보자. 계산 좀 해보자. 마그마 블럭이 3으로 주변을 둘리니까 이제 청크가 몇, 하나, 둘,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6 곱하기 16, 16에다가 더하기 3, 3 해주면 19에 22, 22. 아, 이럴 땐 계산기. 솔직히 귀찮다. 22 곱하기 22 마이너스 484. 일단 484 적어놓고 16 곱하기 16은 256. 256을 빼면 256 적어놓자. 228개? 와, 와, 마그마 블록 228개 미친. 그걸 또 캐러 가야 돼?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또 고생해야 돼. 마지막 1층이다. 기반 안 보이는 거 기분 좋다. 연기 안 올라오나? 입자 못 온대. 으악! 그 사브로파 흙은 한 김에 다 파자. 와, 이거 자갈도 연결돼 있네. 와, 근데 요만큼 파면서 다이아 5개밖에 못 찾은 거야? 228. 스티커 메모에다가 적어놔야지. 마그마 블럭, 마그마 블럭 228. 근데 굉장히 많이 높은 좌표에는 철하고 석탄밖에 없구나. 뭔가 많이 실망했어. 다 팠다. 드디어 다 팠다. 드디어 다 팠다.
와, 광산 소리 굴러가는 소리 뭐야. 용암 끓는 소리 뭐야. 와, 다 팠다, 다 팠다. 사진 찍자. 찰칵. 만져. 이쁘다. 이제 재료 준비를 해보자. 재료 준비를. 조약돌 다 치워버리고. 밤이네. 와우. 조약돌 몇 세트야 저거. 안녕 creeper. 오랜만이다 야. 뭐야, 이걸 빗나가? 화살 회수하러 가야지. 응? 뭐야, 웬 팬텀? 미친. 팬텀이 왜 갑자기 나와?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어디 가니? 팬텀이 왜 갑자기 나와? 뭐야, 팬텀은 활로 안 맞아? 팬텀이 도대체 뭐야 이거? 스폰 조건은. 형이 왜 갑자기 나와? <laughs> 아 진짜 처음 보는 몬스터. 와 씨. 이거 고양이 있으면 안 때린다던데. 나오는 조건을 모르겠다 저거. 신기한 녀석. 오세요! 들어오세요! 이렇게 상대하면 되겠구나. 화살 맞는다. 맞긴 맞는다. 어디가? 들어오세요! 어? 이거 안 때려져? 아 맞다. 행곡도 만들었겠다. 아, 행운이 이긴 하지만 행곡도 만들었겠다. 다이아 갑옷도 입어보자. 아, 개빡치네. <laughs> 아니, 씨. 존나 극혐이네요. 아니 왜 막지를 못하니? 방패를 들었는데 왜 쓰질 못하니? 한 대. 아니 왜 안 쳐지냐? 개같네.
와, 뭔데? 아, 뭐야 또 팬텀? 팬텀 도대체 뭐하는 놈들이야? 존나 아프다고, 존나 아프다고, 존나 아프다고. 찝새끼들, 찝새끼들. 얘들아, 얘들아, 날 좀 살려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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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소리 듣고 그냥 맞기만 해야겠다. 죽였다. 이거 한 대. 아, 형이 왜 그걸 들어? 일단 팬텀 3마리야. 팬텀 3마리. 허스크 죽었어. 갑옷 입자. 응. 온다. 한 대 치고. 팬텀 체력 몇이야? 20이야? 혹시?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총 3마리였잖아. 아닌가? 다 죽였나 내가 지금? 아, 있네, 씨. <laughs> 방패, 방패. 방패 깨졌어? 아니지. 얘들아, 그냥 앉아, 얘들아. 야, 저거는. 오, 씨. 들어오시게요? 막어. 일단 한 분 막어. 내구도 끝이다, 이거.
칼 세팅. 나이스 타이밍. 와, 씨. 방패 내구도 다 썼다. 방패 인챈트 못하나? 방패는 인챈트가 안되네. 아이고, 한번 써버리자, 이거. 부셔버리자, 부셔버리자. 와, 프레임 안정화됐다. 스파이더 소키가 아니네. 와, 씨, 팬텀. 자자자자자자, 씨, 팬텀. 와, 팬텀 뭐야 도대체. 상대법이 저런. 아, 팬텀. 됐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항복? 돌 캘 때 써야겠다. 아, 맞다. 이제 지옥 가서 그거 캐오면 되는구나. 내구도 괜찮지. <laughs> 33? 괜찮아. 아, 방패 한 개 만들자. 나무 딱 맞게 있네. 어? 어? 아닌가? 6개 들어가네? 그렇구나. 모양이 그렇게 되는구나. 화살 보충하고 가자. 그래, 화살 보충 됐겠지. 10개? 좋지. 10개 정도. 가자. 아, 수박 좀만 더 챙기자.
아, 렉 걸령. 렉이 풀렸다. 그래서 마그마 블럭이 어디 있냐? 마그마 블럭? 마그마 블럭? 용암 근처에 있지 않나? 저거잖아. 저기까지 내려가야 돼? 개먼데? 왼쪽에 가스 있지 않았나? 잘못 봤나? 잘못 봤네. 발광석이랑 헷갈렸다. 저기 어떻게 내려가지? 잠깐만. 위치 좀 보고 가자. 저기잖아, 저기. 계단식으로 벽 해가지고 해야겠다. 아, 여긴 일반 고기 제일 좋은데 진짜. 속도가 너무 빨라. 그냥 떨어질까? 그래. 허아! 쟤 다시 어떻게 올라가지? 알아서 올라가겠지? 마그마 블럭은 곡괭이로 캐니까 빠르다. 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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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너무 빠른데요? 너무 빠른데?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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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아, 이거 알아. 마그마 블럭 위에 시프트 키 누르고 올라가면 체력 안다는 거. 아, 뜨거. 씨. 빨리 체력 회복해야지. 여기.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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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토. 아, 이거 마그마 블럭은 괜찮다. 캐기 엄청 빠르다. 200 몇 개를 해야 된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개 많이 있네. 그만큼 곡괭이 내구도 녹는다 진짜. 어우, 아직도 있어.
얼마나 연결돼 있는 거야? 저기 위에 올라가자. 돌아서. 제거. 제거. 개 많아. 진심 개 많아. 마그마 블럭이 지금 이거는 228개 넘었어. 와, 갑자기 용암이 나오면 석영 좀 캐서 레벨 좀 올리죠. 아까 팬텀한테 죽어서 너무 후유증이 크다. 경험치 후유증. 그리고 마그마 블럭도 만족할 만큼 캤으니까 올라가자. 그냥 수직 탑으로 해야겠다. 어디였더라? 여기야, 여기. 응? 여기? 여기. 가자, 집으로. 엔더맨 왜 여기 있냐? 엔더맨 잡다가 죽는 건가, 나 혹시? 그러진 않겠지? 방패 있잖아, 방패. 근데 맞고? 아니. 어? 오이씨. 엔더맨에서 또 죽나 했네. 왜 이렇게 컨트롤 못하냐, 나? 엔더맨 상대 왜 이렇게 못해? 길을 잃었다. 이쪽인 것 같다. 아닌가? 응? 진짜 길을 잃었다. 떨어질 뻔했다. 이쪽인가? 이쪽 맞는 거 같지가 않다. 어? 맞는 거 같다. 아니다? 여기가 여기잖아. 마그마 큐브가 저기에서 뛰어놀고 있다는 거는 이쪽이다. 아닌데? <laughs> 이쪽이네? 이쪽이 거기잖아. 유적. 여기 길이 이거 왜 파괴됐을까? 가스 때문에 터진 것 같다.
길 만들어 놓길 잘했다. 집에 간다. 맞다, 지옥견 있었지 여기. 옴뇸뇸 옴뇸뇸. 마그마 블록도 준비됐다. 준비한 것까지 여기까지 녹화 중단.